왔다 가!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rry, 할아버지. 무슨 소리를 들었는데? 아이고, 내 손녀딸 말하는 거 들었는데? 어딨지? 어디서 봤는데? 어딨어? 어딨니? 어디 있어? 갔다. 좋았다. 아, 할아버지 갔다. 됐다. 바로 여기서 또 세이브 한번 해줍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갑니다. 자, 열쇠로 문 열어주고요. 자, 아래로 빠지고 왼쪽으로 빠져서. 오, 아 뭐야? 아, 광고! 와, 광고가 사람 잡네. 잉? 좋아. 와, 뭐야, 깜짝아. 잉? 오케이. 잉? 좋았어. 와, 뭐야, 개빠르잖아. 잉? 좋았어. 잉? 좋았어. 오케이. 잉? 와, 부시고 오는 거 봐. 와! 장난하나? 미쳤어. 왜 이렇게 빨라? 개 빨리 가야 돼. 개 빨리 가야 돼. 개 빨리 가야 돼. 개 빨리 가야 돼. 야. 저리 비켜라. 응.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됐다. 와, 왔다 왔다 왔다. 안 오시는데? 포기하셨나 보네. <laughs> 게이득입니다. 좋습니다. 스테이지 4로 이동합니다. 와, 이거 스테이지 긴데요. 바로 세이브 한번 해주고요. 좋습니다. 자, 왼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4번 안 열리고요. 아니고요. 네, 잠겨있고요. 좋습니다. 오케이, 들어와. 어? 예슬이다. 너희들 왜 여기? 예슬아! 너가 왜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쉽게 들어올 만한 데가 아닌데? 몰라, 나 몰라. 뭐 기억나는 거 없어? 계속 도망 다녔는데 1층에 주모 만나러 가고 기억이 안 나. 혹시 아프거나 그런 건 없고? 몸은 멀쩡한 것 같은데. 그럼 쥐처럼 되진 않을 거야. 움직일 수 있겠어? 다리가 떨려서 아무것도 못하겠어. 어떡하지? 가만히 있으면 위험할 텐데. 빨리 움직여, 이년아! 내가 나갈 방법을 찾아보면서 좀비도 내 쪽으로 유인할게. 야, 유리야, 나대지 마라. 어? 야, 임마, 형 생각은 해야지, 이 자식아! 와, 이것들 또 여기서 꿀 빠네. 야, 이 치사한 자식들 진짜. 핸드폰 열쇠를 받았다. 그래도 핸드폰은 좋은데 예슬이도 그래 한복하네. 우리 고나래는 맨날 뒤에서 꿀만 쪽쪽 빠는데. 어, 자식. 좋았어. 바로 저장해주고. 좋습니다.
자, 여기 아니었고요. 자, 열쇠를 얻었기 때문에 여기 열 수 있나? 오케이, 열었다. 자, 여기 두 번째. 첫 번째부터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빵 번째가 있네요. 0번 방에 입장하셨습니다. 이제 1번 분의 비밀번호를 여실 수. 아이고 깜짝아. 이거보다 1, 2. 오케이. 아, 이거 밖에서 또 돌아다니는 거구나. 2. 됐어, 됐어, 됐어. 오죠, 오죠, 오죠. 2번 문에 비밀번호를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와, 에스토쿠네. 1, 2. 빨간색이 2구요. 자, 그 다음에 자, 빨 2. 그 다음에 1, 2, 3, 4. 빨노파초, 빨로파초, 빨로파초예요. 빨로파초 갑니다. 빨로파초. 자, 두 번째 방으로 가야죠. 두 번째 방으로 갑니다. 어? 아, 순서 못 봤는데? 빨, 노, 파, 초. 오케이. 좋았어. 순서를 외우지 않아도 되는 것. 아, 밍모의 놀라운 기억력으로 풀어냈습니다. 좋습니다. 자, 좋았어. 콩 심는데 콩 나고 파 심는데 파 난다. 콩 심는데 콩콩콩, 파 심는데 팥팥팥. 이게 힌트야? 알았어. 뭔가 또 수수께끼가 있구만. 자, 갑니다. 아래쪽으로 가볼까? 세 번째 방 여기 있죠. 여기 세이브 한번 해주고요. 좋습니다. 광고 닫아주고. 콩 글자, 아, 콩 심은데 콩 나고, 파 심은데 파 난다. 콩 심은데 콩 나고, 콩 심은데 콩콩콩. 콩 심은데 콩 나고, 파 심은데 파 난다. 콩 심은데 콩콩콩, 파 심은데 팥팥팥. 5개. 아니야! 망했다. 콩 심은데 콩 나고, 파 심은데 파 난다. 콩 심은데 콩 나고, 파 심은데 파 난다. 콩 심은데 콩 심은데 콩콩콩. 아, 6개구나. 6개. 6개, 6개. 6개, 6개. 아, 오지구요. 좋습니다. 3번 방에 입장했습니다. 자, 이제 4번 문의 비밀번호를 입력하시죠. 밖에 또 좀비가 돌아다니고 있나 봅니다. 와, 뭐야! 어떻게 들어왔어? 야, 너 어떻게 들어왔어? 너 어떻게 들어왔어, 임마? 와, 간호사 아줌마 어떻게 들어왔어요? 하, 어떡하지? 아, 이렇게 숨는 데가 있나? 숨는 데가 못 봤는데, 한 번도. 와, 이거 어떻게. 아, 13초 동안 도망치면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한 바퀴 삥 돌면 되겠다. 한 바퀴 삥 돌면 되겠다. 간다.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사라졌다. 와, 뿅 사라지네, 그냥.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자, 3번 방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자, 설렁탕 사러 왔는데 왜 먹지를 못하니? 왜 먹지를 못하니? 괴상하게도 오늘은 운수가 좋더니만. 뭔 소리냐 이건 또. 아, 일단 문제를 봐야지 저것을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바로 세이브 한번 해주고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이제 네 번째 방으로 갑니다. 좋습니다. 가나다라마바사 아자차카타파하. 와, 14개 좋습니다. 어? 가나다라마바사 아자차카타파하. 아, 설마 그 운수 좋은 날의 초성을 말하는 건가? 오케이. 운수 좋은 날. 운, 이응, 니은 2개, 수, 시옷 하나, 3개, 조, <laughs> 지읒, 히읗 2개, 5개, 은, 이응, 니은 7개, 날, 니은, 리을 9개. 9개다. 9개 갑니다. 운수 좋은 날 9개. 아, 잘못 입력했다. 아, 아니야. 어떻게 해요? 36? 알았어. 36. 어, 뭐야. 왜 36이에요, 근데? 초성. 알아, 모르겠다. 몰라, 몰라. 갑니다. 자, 친구들, 아, 인생 망했다. 아, 이 아줌마 자꾸. 아줌마! 가! 아줌마! 힘들어요, 이제 놀아주는 것도. 가세요. 아줌마 방송한 지 오래됐으니까 빨리 가세요. 놀라는 것도 한두 번이지, 임마. 아줌마야. 몇 번째 몇 번째 이렇게 오면은 내가 깜짝깜짝 계속 놀라줄 것 같아, 임마. 자식, 가. 아, 귀찮아 죽겠네. 엘렐렐레. 우와! 우와! 와! 뭐야? 와! 와, 인생 종칠 뻔했어. 와, 인생 망할 뻔했어. 와, 깜짝. 야, 뭐야? 왜 이렇게 똑똑해? 아줌마, 좀비 사이에서 서울대 출신인가? 와, 아줌마 뭐야? 아, 깜짝 놀랐네. 아, 깜짝아. 오케이.
자, 빨리 가자 임마 이것들아. 아, 빨리 가 임마. 이제 짐덩어리 자식들아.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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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가자. 3인 팟인가? 근데 왜 더 깊숙한 곳으로 가는 거야? 뒤로 빠져나가는 게 좋지 않겠어? 너 어디로 들어갔는지 모르겠지만 이 아무것도 모르는 거사. 뒤에 가면 나 들고 다 부수는 좀비 있단 말이야. 아, 진짜 무서웠다고. 경비같이 생긴 애 말고 더 있어? 그래, 아무래도 좀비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 뭐야? 이 학교 미친 거 아니야? So crazy school? 문도 지 맘대로 닫히고 갑자기 의식도 없어지고. 이거 꿈 아니야? 꿈인 것 같아. It's dream. 우리 꿈꾸다 일어났다 이 멍충아. 정신 좀 차려라 자식아. 그래, 결심했어. 난 꼭 살아나가서 이 학교를 부숴버릴 거야. 일단 살아나가는 게 우선이야 이년아. 빨리 가자. 가자.